안녕하세요. 파이팅 혼공TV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사 필기 전기이론파트 비계산문제 두 번째 시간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전기력선의 성질 중에 맞지 않는 것은, 자, 지난번에 자기력선은 도중에 만나거나 끊어지지 않고 서로 교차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전기력선도 도중에 만나거나 끊어지지 않고 전기력선 서로 간에는 교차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전기력선은 등전위면과는 수직으로 교차한다. 전기력선의 접선 방향이 전기장의 방향이고 전기력선은 플러스 전하에서 나와서 마이너스 전하에서 끝난다. 이것도 맞습니다. 자기력선은 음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이동하는 반면에 전기력선은 양전하에서 나와서 음전하에서 끝난다. 전기력선은 등전위면과 수직으로 교차합니다. 교차하지 않는다. 틀렸다. 용량을 변화시킬 수 있는 콘덴서는 바로 바리콘입니다. 바리콘 콘덴서가 variable capacitor. 여기 Y는 지워져야 되죠. variable capacitor, 바리콘 콘덴서입니다. 정전 용량을 변화시킬 수 있는 콘덴서는 바리바리 바리콘 콘덴서다. 자기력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이번에는 자기력선이죠. 역시 교차하냐 아니하냐, 그게 주로 답이 됩니다. 자기력선은 상호간에 교차한다. 틀렸죠. 자기력선은 교차되거나 중간에 끊어지지 않습니다. 자석의 N극에서 시작해서 S극에서 끝나고 자기장의 방향은 그 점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방향으로 표시한다. 자기장의 크기는 자기력선의 밀도를 나타낸다. 모두 옳은 지문입니다. 하지만 자기력선은 상호 교차하지 않는다. 교차한다. 틀렸습니다. 임의의 폐회로에서 키르히호프 제2법칙을 가장 잘 나타낸 것은, 키르히호프 제1법칙은 들어오고 나가고 전류의 총합은 0이 된다는 법칙이고, 제1법칙은 전류에 대한 법칙, 키르히호프 current law라고 했죠. 전류에 대한 법칙이고, 제2법칙은 전압에 대한 법칙입니다. 키르히호프 voltage law다. 그래서 기전력의 합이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요게 키르히호프의 제2법칙입니다. 제1법칙은 전류에 대한 법칙, 제2법칙은 전압에 대한 법칙이다. 임의의 폐회로에서 기전력의 합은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자, 두 개의 코일을 서로 근접시켰을 때 한쪽 코일의 전류가 변하면 다른 쪽 코일의 유도기전력이 발생하는 현상을 상호 유도 현상이라고 합니다. 두 개 코일을 서로 근접시켰을 때 한쪽 코일 전류가 변하면 다른 쪽 코일의 유도기전력이 발생하는 현상, 두 개 코일이고 유도기전력이니까 상호 유도다. 상호 결합, 자체 유도, 자체 결합 아니고 상호 유도입니다. 두 개 코일, 한쪽 코일 변화시키면 다른 쪽에 유도기전력 발생한다. 상호 유도. 히스테리시스토는 최대 자속 밀도 및 주파수에 각각 몇 승에 비례하는가? 자, 이건 측정치니까 그냥 암기합니다. 최대 자속 밀도에 1.6승에 비례하고 주파수에는 그냥 1승에 비례해요. 히스테리시스토는 최대 자속 밀도 1.6승, 주파수 1.0승에 비례한다. 히스테리 자속 밀도니까 히자 0.6이고 주파수 0.0이다. 히자 0.6, 희주 0.0. 히자 0.6, 희주 0.0 이렇게 외우셔도 됩니다. 자, 영구자석의 재료로 적당한 것은, 영구자석을 만들려면 외부에서 자기장을 가해서 자기화를 시켜야 되는데요. 이때 잔류자기와 보자력이 모두 큰 재료를 사용하는 게 적당합니다. 잔류자기는 자석이 가지고 있는 자기력 자체를 나타내고, 보자력은 이 자석의 자기력을 모두 없애기 위해서 반대로 걸어주는 자기력을 말해요. 그래서 잔류자기, 보자력 모두 커야 자화 상태로 계속 유지할 수 있겠죠. 잔류자기와 보자력 모두 큰 것을 영구자석의 재료로 사용한다. 자, 다음 전기력선에 대한 문제네요. 전기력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같은 전기력선은 흡입한다. 자, 1번부터 틀렸습니다. 같은 전기력선은 서로 반발한다. 그리고 전기력선도 서로 간에는 교차하지 않습니다. 등전위면과 전기력선은 수직으로 교차하지만 전기력선 상호 교차하지 않는다. 그리고 전기력선은 도체 표면에 수직으로 출입하고요. 양전하의 표면 플러스에서 나와서 마이너스로 갑니다. 마이너스 음전하의 표면에서 끝난다. 자, 틀린 것은 같은 전기력선은 서로 반발하지 흡입한다 하면 틀린다. 다음 설명 중 틀린 것은 같은 부호의 전하끼리는 반발력이 생긴다. 맞죠? 같은 부호 전하끼리 반발력 생기고 정전 유도에 의하여 작용하는 힘은 반발력이다. 자, 유도라는 게 끌어당기는 거죠. 정전 유도란 어떤 물체의 대전체를 가까이 했을 때 자유전자가 이동해서 대전체와 가까운 쪽에는 대전체와 다른 전하, 먼 쪽에는 같은 전하가 유도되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부호가 같으면 반발력이 작용하고 부호가 다른 전하끼리는 흡인력이 작용하기 때문에 정전 유도에 작용하는 힘이 그냥 반발력이다. 이렇게만 얘기하면 틀리겠죠. 같은 부호면 반발력, 다른 부호면 흡인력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2번이 정답이다. 정전 용량이란 콘덴서가 전하를 축적하는 능력. 콘덴서가 다른 말로 축전기죠. 정전 용량이란 콘덴서가 전하를 축적하는 능력 맞습니다. 콘덴서는 전압을 가하는 순간 단락 상태가 된다. 자, 요 단락 상태가 된다는 뜻은 우리가 대전류가 흐른다, 전류가 왕창 흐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콘덴서에 전압을 가하면 그 순간은 쇼트 상태, 단락 상태로 무한대의 대전류가 흘렀다가 서서히 콘덴서가 충전되면서 전압이 상승하고 전류가 줄어들고 충전이 끝나면 더 이상 전류가 흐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콘덴서에 전압을 가하는 순간은 단락 상태가 된다. 요 지문은 옳은 보기입니다. 정답은 정전유도에 의해서 작용하는 힘은 반발력뿐만 아니라 흡인력도 작용할 수 있다. 자, 비사인파의 일반적인 구성이 아닌 것은 비사인파에는 찍기고 찍기고 있습니다. 찍기고 직류분, 기본파, 고조파 있다. 찍기고 비사인파 교류에는 직류분, 기본파, 고조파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비사인파는 사인파와 달리 파형이 비정형으로 일그러져 나타나는 교류를 말하죠. 직류분, 기본파, 고조파로 구성되어 있다. 자, 자기회로에 기자력을 주면 자로에 자속이 흐른다. 그러나 기자력에 의해서 발생되는 자속 전부가 자기회로 내를 통과하는 것이 아니라 자로 이외의 부분, 자로 이외의 부분을 통과하는 자속도 있다. 이와 같이 자기회로 이외의 부분을 통과하는 자속을 무엇이라는가? 바로 누설 자속이라고 합니다. 자로 이외의 부분을 통과한다. 누설됐다. 이런 느낌으로 누설 자속이라 한다. 자로 이외 부분, 누설 자속. 자, 전력과 전력량이라는 단어는 다른 거예요. 의미가 다릅니다. 전력과 전력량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전력은 전력량과 다르다. 다르니까 문제 냈겠죠? 자, 전력은 P, 와트로 나타내고요. 전력량은 일정 기간에 사용한 양이니까 시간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와트시 또는 킬로와트시 혹은 에너지 단위인 줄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전력량은 와트로 환산된다 하면 틀렸습니다. 전력이 와트로 환산되고 전력량은 와트로 환산될 수 없다. 전력량은 와트의 시간을 곱해줘야 돼요. 전력량은 칼로리 단위로 환산된다. 자, 줄의 법칙을 보면은 열량 H는 0.24를 곱해서 구할 수 있습니다. H는 0.24W인데 요 W는 전력량입니다. 헷갈리면 안 된다. 그래서 전력량은 전력 P에다가 시간을 곱해준 거죠. 다시 전력 P는 전류 I제곱 저항 R이니까 I제곱 RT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전력량은 이 열량 H 칼로리로 환산할 수 있지만 전력은 칼로리로 환산할 수 없습니다. 전력 P는 단위가 와트고 전력량의 단위는 와트시, 킬로와트시, 줄로 나타낸다. 전력량 W 줄에다가 0.24를 곱해서 칼로리로 변환할 수 있지만 전력은 칼로리로 환산할 수 없다. 자, 74번 전자냉동기는 어떤 효과를 응용한 것인가? 전자냉동기는 펠티에 효과를 응용한 것이죠. 펠티에 효과는 두 도체를 결합해서 전류를 흘리면 한쪽에서는 발열해서 온도가 상승하고 다른 한쪽은 흡열해서 온도가 낮아지는 현상이다. 이를 활용해서 열전 소자, 열전 모듈, 냉각 소자 이런 것들에 응용돼서 전자냉동기를 비롯한 소형 가전 분야와 가열 냉각이 필요한 의료 반도체 분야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전자냉동기 효과를 응용한 것은 펠티에 효과다. 자, 등전이면과 전기력선은 직각으로 교차하죠? 직각으로 교차합니다. 아까 전기력선의 특징을 묻는 문제에서 나왔던 얘기, 전기력선과 등전이면은 직각으로 교차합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전기력선은 등전이면에 직각으로 교차한다. 물질에 따라 자석에 반발하는 물체를 반자성체라고 합니다. 반발한다. 반자성체, 반발한다. 반자성체. 물질에 따라 자석에 반발하는 물체, 반자성체입니다. 예를 들어 물, 수은, 구리, 납 등은 대부분 자석을 가까이 하면 반발하는 반자성체고요. 자석을 가까이 했을 때 약하게 끌어당기는 물질, 외부 자기장에 끌리는 백금, 알루미늄, 공기 등의 물체는 상자성체라고 하고요. 반면에 자석에 그냥 강하게 달라붙는 성질을 보인다. 철, 니켈, 코발트 같은 물질은 강자성체라고 합니다. 자석에 반발한다, 반자성체. 약하게 끌어당긴다, 상자성체. 강하게 달라붙는다, 강자성체입니다. 전기 전도도가 좋은 순서로 도체를 나열하면 전기 전도도 순서, 은, 구리, 금, 알루미늄 순입니다. 은구금알, 은구금알 순이다. 전기 전도도는 그 물질이 옮길 수 있는 정전기, 전하의 양을 나타내죠. 은구금알 순이다. 자, 자기회로에서 강자성체를 사용하는 이유는 바로 자기저항을 감소시키기 위해서예요. 자기회로에 강자성체를 이용하는 이유는 자기저항 감소다. 저항이 있는 도선에 전류가 흐르면 열이 발생한다. 이와 같이 전류의 열작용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바로 줄의 법칙이죠. 줄의 법칙은 전류의 발열작용, H는 0.24 I제곱 RT, 와트 아워로 나타내는 전력량과 열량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법칙입니다. 자, 아래에 나오는 전력과 열량, 전력량 공식들은 꼭 외우고 넘어갑니다. 전력 P는 전류와 전압의 곱이고 전압 V는 IR, 전류와 저항의 곱이니까 I제곱 RT가 된다. 전력의 단위는 와트고 여기에다가 시간을 곱해주면 와트시가 되겠죠. 전력량이 된다. 그래서 줄의 법칙은 열량, 칼로리는 0.24 곱하기 I제곱 RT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PN 접합 다이오드의 대표적인 작용으로 옳은 것은, 자, 지난 시간에 PN 접합은 P에서 N으로 가는 게 순방향이었죠. 전류를 순방향 쪽 P에서 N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흐르게 하고 역방향으로는 흐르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를 정류작용이라고 했습니다. PN 접합 다이오드 대표 작용은 정류작용이다. 자체 인덕턴스가 1인 코일에 200V 60Hz의 사인파 교류 전압을 가했을 때 전류와 전압의 위상차는 단 저항 성분은 모두 무시한다고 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아야 할 개념이 RLC 회로인데요. R은 resistor, 저항이고요. L은 인덕터, 코일이다. 그리고 C는 커패시터 또는 conductor로 이루어진 이런 회로가 RLC 회로인데요. 자, 문제에서 저항 성분을 무시했다고 했으니까 이때는 코일, 인덕터만의 회로를 말합니다. 저항 R만의 회로의 경우에는 전압과 전류가 동상이고요. 코일만의 회로다, L만의 회로다 했을 때는 전류가 전압보다 2분의 파이 라디안만큼 뒤진다. 그리고 커패시터 C만의 회로일 경우 전류가 전압보다 2분의 파이 라디안만큼 앞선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숫자들은 다 필요 없고 자체 인덕턴스에 사인파 교류 전압을 가했을 때 파형을 그려보면, 자, 정현파 사인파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자, 요 세로축은 전압, 가로축이 주기예요. 요 주기는 180도가 파이고요. 2분의 파이는 90도를 뜻한다. 일반적으로 저항 성분을 무시한 코일만의 회로, 인덕터 회로에서는 전류가 전압보다 위상이 2분의 파이 라디안만큼 뒤집니다. 반대로 커패시터 회로에서는 전류가 전압의 2분의 파이만큼 앞선다. 그래서 요 아래 세 가지 사항만 기억하십니다. 저항 R만의 회로일 때는 전압과 전류가 동상이다.
인덕터 L, 코일만의 회로일 경우 전류가 전압보다 2분의 파이만큼 뒤지고 C, 커패시터 회로에서는 전류가 전압보다 2분의 파이만큼 앞선다. 이렇게만 암기합니다. 자, 알칼리 축전지의 대표적인 축전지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 2차 전지는 바로 니켈 카드뮴 전지입니다. 알칼리 축전지, 니켈 카드뮴 전지다. 알칼리계 2차 전지에는 니켈 카드뮴, 니켈 수소, 니켈 아연 전지 있어요. 니켈, 니켈, 니켈이다. 반면에 산성계 2차 전지로는 납축 전지가 있고 리튬계 2차 전지에는 리튬 이온, 리튬 이온 폴리머 전지가 있다. 그래서 문제 알칼리 축전지의 대표적인 2차 전지는 니켈 카드뮴 전지입니다. 망간 전지는 1차 전지죠. 자, 쿨롱의 법칙에서 두 개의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력의 크기는, 자, 쿨롱의 법칙 공식 적어보면 두 개의 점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정전력 F는 9 곱하기 10의 9승 곱하기 R제곱분의 Q1, Q2. 다 외워지셨죠? 두 전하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자, 4번이 정답이네요. 두 전하의 곱에 비례하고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쿨롱의 법칙. 다음 중 큰 값일수록 좋은 것은, 자, 저항값은 일반적으로 작을수록 좋지만 저항을 설치하는 목적이 절연을 위한 것일 때는 전기가 흘러서는 안 되는 부분이죠. 그런 절연 저항의 경우에는 저항값이 큰 값일수록 좋습니다. 절연 저항은 절연체로 된 전로와 전로 사이의 저항이기 때문에 전기가 흘러서는 안 되는 부분이다. 따라서 절연 저항값은 큰 값일수록 좋습니다. 자, 무효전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무효전력의 뜻은 전원과 부하 사이를 왕복하기만 하고 부하에는 유효하게 사용되지 않는 에너지를 말하죠. 단위로는 VAR을 쓰고 부하에서는 소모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P는 VI 코사인 세타, 요건 유효전력입니다. 피상전력은 단순히 V 곱하기 I로 나타내고 여기에다가 역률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유효전력이 된다. 그럼 무효전력은 어떻게 나타내죠? VI 사인 세타죠. 무효전력은 VI 사인 세타다. VI 코사인 세타는 유효전력. 자, 두 금속을 접속하여 여기에 전류를 흘리면 줄열 외에 그 접점에서 열의 발생 또는 흡수가 일어나는 현상, 펠티에 효과죠. 자, 조금씩 바꿔서 계속 나온다. 펠티에 효과는 두 금속을 접속했을 때 전류를 흘리면 발열작용 또는 흡열작용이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펠티에 효과다. 전기를 흘리면 열이 발생한다. 전열 펠티에. 자, 반대로 열을 가해서 전위차를 발생시켜서 전류가 흐르게 하는 현상, 요건 제벡 효과라고 했습니다. 요거까지. 전기를 흘리면 발열과 흡열작용이 일어난다. 열전소자에 적용되는 펠티에 효과입니다. 전지의 전압 강하의 원인으로 틀린 것은, 자, 국부작용, 성극작용, 자기방전은 모두 전압 강하 및 방전의 원인이 됩니다. 하지만 산화작용은 전압 강하와 상관없다. 극판에 불순물이 끼어서 방전이 일어나는 것, 국부작용, 수소가스가 동판에 붙어서 내부 저항이 증가하는 성극작용, 그리고 자기방전 등은 전압 강하의 원인이 되지만 산화작용은 전압 강하 원인 아닙니다. 대칭 3상 델타 결선에서 선전류와 상전류와의 위상관계는 상전류가 6분의 파이 앞섭니다. 대칭 3상 델타 결선에서 선전류와 상전류를 비교했을 때 선전류의 크기가 상전류보다 루트 3배 크고요. 위상차는 30도가 나는데 상전류가 앞섭니다. 선전류보다 상전류가 30도 앞선다. 파이가 180도니까 30도는 6분의 파이겠죠? 30도는 6분의 파이 라디안입니다. 대칭 3상 델타 결선에서 위상은 상전류가 선전류보다 30도 6분의 파이 라디안 앞선다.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으로 전압계에 직렬로 접속하는 저항기를 무엇이라는가? 자, 전압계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한 목적이죠. 배율기입니다. 분류기는 전류의 측정 범위를 확대시키기 위해 전류계와 병렬 연결하는 것, 그리고 배율기는 전압의 측정 범위를 넓히기 위해 직렬로 접속한다고 했어요. 분전 배압이다. 분전 배압. 전류 측정 범위 넓히는 건 분류기, 전압 측정 범위 넓히는 건 배율기입니다. 분전 배압. 다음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 자, 리액턴스란 것은 교류 전압이 인가되었을 때 인덕터 L이 유도성 리액턴스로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고 커패시터 같은 경우에는 용량형 리액턴스로 똑같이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걸 말해요.
리액턴스는 교류 전압이 인가됐을 때 인덕터 커패시터가 전류의 흐름을 방해하는 성질을 말한다. 각각 함수로 나타내면 유도성 리액턴스 XL은 2파이 주파수 L로 나타낼 수 있고요. 커패시터의 용량형 리액턴스는 2파이 주파수 커패시터 C분의 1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주파수가 들어가죠. 주파수의 함수로 나타낼 수 있다. 리액턴스는 주파수 함수이다. 옵니다. 콘덴서는 직렬로 연결할수록 용량이 커진다. 자, 요게 틀렸어요. 콘덴서는 직렬로 연결할 시에 용량이 작아집니다. 자, 나중에 계산 문제에서 콘덴서 직렬 연결 시에 합성 정전 용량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나올 텐데 저항의 병렬 연결 시 합성 저항 구할 때와 같다고 생각하면 쉽습니다. 저항의 병렬 연결, 콘덴서 직렬 연결 시에는 합분의 곱으로 구한다. 그래서 콘덴서 직렬 연결했을 때 용량은 합분의 곱으로 나타내면 더 작아진다. 커진다. 틀렸습니다. 그리고 저항은 병렬로 연결할수록 저항값이 작아지죠. 저항은 직렬로 연결하면 그냥 더하면 되고 병렬로 연결하면 저항값이 더 작아집니다. 코일은 직렬로 연결할수록 인덕턴스가 커진다. 코일 직렬 연결 시에는 각 코일의 인덕턴스를 그냥 더해주면 되기 때문에 직렬로 연결할수록 인덕턴스 값은 커집니다. 코일의 인덕턴스 값은 저항값 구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병렬 연결일 때는 합성 인덕턴스 L1분의 1, L2분의 1, L3분의 1, 3개일 때는 이렇게 역수를 더한 다음에 다시 역수를 취해서 합성 인덕턴스를 구하면 된다. 자, 주의해야 할 것이 이 합분의 곱을 사용할 때는 같은 값이 두 개일 때 합분의 곱으로 구합니다. 기본 공식은 이렇게 역수를 취해서 다 더한 다음에 그 역수값이 저항과 코일의 병렬 연결에서의 합성 저항 혹은 콘덴서 직렬 연결 시 합성 정전 용량이 된다. 자, 계산 공식은 나중에 계산 문제에서 다시 살펴볼 테니까 지금은 콘덴서가 직렬 연결할 때 합성 용량이 점점 작아진다. 저항과 코일은 직렬 연결하면 합성값이 커지고 병렬 연결 시에는 작아진다. 이렇게만 알고 계십니다. 자, 비유전율이 큰 산화티탄 등을 유전체로 사용한 것으로 극성이 없고 가격에 비해 성능이 우수해서 널리 사용되고 있는 콘덴서는 바로 세라믹 콘덴서입니다. 비유전율이 큰 산화티탄 등의 유전체로 사용한다. 극성 없고 가성비가 좋다. 세라믹 콘덴서예요. 자, 그림은 실리콘 제어 소자인 silicon controlled rectifier 단방향 3단자 thyristor를 통전시키기 위한 회로도이다. 바르게 된 회로는 자, 그림에서 차이점을 분명하게 알 수 있는 한 부분만 암기하시면 돼요. 어디를 봐야 되냐면 이렇게 전압 부분을 체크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SCR의 주전극은 캐소드와 하우징을 구성하는 anode 그리고 게이트로 이루어져 있고요. 1번과 2번의 차이점은 이 게이트 쪽에 인가된 전압이 왼쪽이 플러스 오른쪽이 마이너스 형태로 된 게 올바른 회로도입니다. 자, 문제가 똑같이 나오기 때문에 실리콘 제어 소자 SCR 통전 회로도 찾아라. 저항 다음에 전압을 봤을 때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긴 것 짧은 것 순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걸 찾으셔야 됩니다. 자, 원자 핵의 구속력을 벗어나서 물질 내에서 자유로 이동할 수 있는 것은 자유전자입니다. 자유전자가 원자 핵의 구속력을 벗어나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 자유전자. 복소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자, 복소수는 A 플러스 JB의 형태로 표시하는 걸 말하고요. 여기서 A는 실수부, JB를 허수부라고 합니다. A와 B는 실수, J가 허수다. 이 허수는 제곱하면 음수가 되는 수예요. 하지만 4번에서 거리와 방향을 나타내는 스칼라 양으로 표시한다. 자, 복소수는 크기와 방향을 가진 벡터 개념이라고 할 수 있지만 이 스칼라는 방향은 없고 크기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소수는 스칼라 양으로 표시할 수 없다. 복소수는 거리와 방향을 가지고 있지만 스칼라는 크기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칼라로는 표시할 수 없다. 실수부와 허수부로 구성되고 허수를 제곱하면 음수가 되고 A 플러스 JB의 형태로 표시한다. 자, 1차 전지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망간건전지죠. 1차 전지, 망간건전지. 자, 키르히호프 법칙을 이용해서 방정식을 세우는 방법으로 잘못된 것은, 키르히호프 제1법칙을 회로망의 임의의 한 점에 적용한다. 각 폐회로에서 키르히호프 제2법칙을 적용한다. 각 회로의 전류를 문자로 나타내고 방향을 가정한다. 자, 모두 맞고요. 계산 결과 전류가 플러스로 표시된 것은 처음에 정한 방향과 반대 방향임을 나타낸다. 요게 틀렸습니다. 키르히호프 법칙을 사용해서 방정식을 세울 때 계산 결과 전류가 플러스로 표시된 것은 처음에 정한 방향과 같은 방향, 마이너스로 표시된 것은 처음에 정한 방향과 반대 방향임을 나타냅니다. 4번이 틀렸다. 정전 용량이 같은 콘덴서 10개가 있다. 이것을 병렬 접속할 때 직렬 접속할 때보다 그 값이 어떻게 되는가? 자, 콘덴서의 합성 정전 용량은 저항 연결과 반대라고 했습니다. 병렬 연결일 때 한 개의 용량이 C라면 콘덴서 10개는 10C가 되고, 직렬 연결일 때는 합성 정전 용량 C0분의 1이 각 콘덴서 용량의 역수의 합 C분의 1 더하기 C분의 1 점점점점 이렇게 C분의 1을 10개 더해서 C분의 10이 되겠죠. 요걸 다시 역수를 취해주면 C0는 10분의 C가 됩니다. 직렬 연결일 때 10분의 C, 병렬 연결일 때 10C니까 병렬 연결 값은 직렬 연결일 때보다 100배로 증가합니다. 콘덴서의 병렬 연결 시 직렬 연결의 100배가 된다. 저항이나 코일과는 반대다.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평등 자장 내에 있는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자장의 방향과 어떤 각도로 되어 있으면 작용하는 힘이 최대가 되는가? 자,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작용하는 힘은 자기장과 직각 방향일 때 90도일 때 최대가 됩니다. 도선의 전류가 흐를 때 자기장의 방향과 90도를 이루면 작용하는 힘이 최대가 된다. 직각 방향일 때 작용하는 힘은 최대가 됩니다. 자석에 대한 성질을 설명한 것으로 옳지 못한 것은 자극은 자석의 양 끝에서 가장 강하다. 맞고요. 중간보다는 양 끝이 자극의 세기가 가장 강합니다. 자극이 가지는 자기량은 항상 N극이 강하다. 자, 자극이 가지는 자기량은 N극과 S극 같습니다. N극이 강하다. 틀렸다. 자석에는 언제나 두 종류, N극과 S극이 있고요. 극성이 있고 같은 극성의 자석은 서로 반발하고 다른 극성이면 서로 흡인한다. 맞죠? N, N, S, S 같은 극성은 반발하고 다른 극성은 서로 흡인한다. 자, 반도체로 만든 PN 접합은 무슨 작용을 하는가? 자, PN 접합은 P에서 N으로, 애노드에서 캐소드 쪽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흐르게 하고 그 반대 방향으로는 흐르지 않도록 하는 정류작용을 한다. 정류작용은 교류를 직류로 변환하는 역할을 하는데 P형 반도체의 애노드에서 N형 반도체 캐소드 쪽으로 한쪽 방향으로만 전류를 흐르게 한다. 정류작용. 황산구리 CuSO4 전해액에 두 개의 구리판을 넣고 전원을 연결했을 때 음극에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옳은 것은, 자, 황산구리 전해액에 두 개의 구리판을 넣고 전류를 흘리면 양극에서는 산화 반응으로 구리판이 얇아지고 음극에서는 환원 반응으로 구리판이 두꺼워집니다. 음극에서는 구리판 두꺼워진다. 자, 황산구리 전해액 양산 신피자 음환두입니다. 양산 신피자 음환두. 황산구리 전해액에 구리판을 넣으면 양극에서는 산화 반응이 일어나고 구리판 얇아지고 양산 신피자, 음극에서는 환원 반응으로 구리판이 두꺼워진다. 음환두입니다. 음환두. 음극에서는 환원 반응으로 두꺼워진다. 음환두. 양산 신피자 음환두. 두 종류의 금속 접합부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의 방향에 따라 줄열 이외에 열의 흡수 또는 발생 현상이 생긴다. 이런 현상은 펠티에 효과죠. 초빈출 문제. 펠티에 효과는 두 도체를 결합해서 전류를 흘리면 한쪽은 발열 반응, 또 한쪽은 흡열 반응이 일어나는 현상이다. 전자냉동기를 비롯한 소형 가전 분야와 의료 및 반도체 분야에서 활용된다. 펠티에 효과. 자, 전류의 방향과 자장의 방향은 각 나사의 진행 방향과 회전 방향에 일치한다는 관계가 있는 법칙은 바로 앙페르의 오른 나사 법칙이죠. 전류 방향과 자장 방향이 나사의 진행 방향과 회전 방향에 일치한다. 오른 나사 법칙이다. 앙페르의 오른 나사 법칙. 자극 가까이에 물체를 두었을 때 자화되는 물체와 자석이 그림과 같은 방향으로 자화되는 자성체는, 자, 양쪽에 자석을 놓고 중간에 자화되는 물체를 이렇게 넣었을 때 N극 쪽에는 N극이, S극 쪽에는 같은 S극이 생겨서 서로 반발작용이 일어나는 물체, 반발하니까 반자성체입니다. 그림과 같이 자화되는 물체를 자극 가까이에 접근시킬 때 같은 극이 생겨서 서로 반발하는 물체다. 반자성체입니다. 은, 구리, 금, 아연, 탄소, 납, 비스무트, 안티몬 등이 반자성체다. 회로의 접속점에서 볼 때 접속점에 흘러들어오는 전류의 합은 흘러나가는 전류의 합과 같다. 들어오고 나가고 같다. 전류 보존의 법칙, 키르히호프 제1법칙입니다. 들어오고 나가고 전류의 합은 같다. KCL, 키르히호프 current law, 전류에 관한 법칙이 제1법칙, 전압에 관련된 게 제2법칙입니다. 키르히호프 제1법칙은 전류 법칙으로 전기회로에서 접속점에 흘러 들어오는 전류의 합과 흘러나가는 전류의 합이 같다는 거고, 키르히호프 제2법칙은 전압 법칙으로 폐쇄회로의 기전력의 합은 전압 강하의 합과 같다. 키르히호프 제2법칙입니다. 다이오드의 정특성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다이오드의 정특성이란 직류 전압을 걸었을 때 다이오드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의 관계를 말합니다. 정특성. 다이오드의 정특성이란 직류전압 걸었을 때 전압과 전류의 관계다. 반자성체의 특색을 나타낸 것은 반자성체는 비투자율이 1보다 작은 걸 말합니다. 반자성체 물질은 비투자율이 1보다 작고, 즉 자화 강도, 자기장 안에 어떤 물체를 놓았을 때 자성을 띠게 되는 강도가 1보다 작은 걸 말한다. 물체에 따라서 자화 강도에 따라서 강자성체는 비투자율이 1보다 훨씬 크고요. 상자성체는 1보다 약간 크고 반자성체는 1보다 작다. 이렇게 투자율이라는 건 자기장에 넣었을 때 얼마나 자화가 잘 되는지를 나타내는 값으로 진공 상태를 1로 했을 때 그 자화 강도에 따른 상대적인 투자율을 말합니다. 그래서 탄소, 비스무트, 물, 구리, 사파이어 등은 1보다 작은 반자성체고요. 콘크리트, 진공, 수소, 테프론은 비투자율이 1이다. 공기, 나무, 알루미늄 같은 것들은 비투자율이 1보다 약간 큰 상자성체가 되겠고요. 니코철망 같은 경우에는 비투자율이 1보다 훨씬 큰 강자성체입니다. 자, 비사인파의 교류회로의 전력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비사인파 교류회로의 전력은 어디에서 발생하는가? 그런 문제인데요. 전압의 제3고조파와 전류의 제3고조파 성분 사이에서 소비전력이 발생합니다. 부하의 성질에 따라 파형이 일그러지는 파형인 교류회로는 전압 제3고조파, 전류 제3고조파 사이에서 소비전력이 발생한다. 자, 암기하는 방법은 비사인 교회 3고 3고, 전압 3고, 전류 3고 성분 사이에서 소비전력 발생한다. 2고 3고, 3고 5고, 5고 7고 아니고 비사인 교회 3고 3고입니다. 충전된 대전체를 대지에 연결하면, 땅에 연결하면 대전체는 방전됩니다. 충전된 대전체 대지에 연결하면 방전된다. 접지하면 방전된다. 대지 연결하면 방전된다. 쉬운 문제. 자, 회로에 흐르는 전류의 크기는 전류 I는 저항 R에 반비례하고 가해진 전압 V에 비례하겠죠? 가는 반비례, 나는 비례다. 이게 3번이 정답입니다. 문제집 정답 표시가 오류가 있었네요. 당연히 전류 크기는 저항에 반비례하고 전압 V에 비례한다. 정답은 3번입니다. I는 R분의 V, 전류는 저항에 반비례, 전압에 비례. 3번으로 꼭 고쳐주세요. 자석의 성질로 옳은 것은 자력선은 자석 내부에서도 N에서 S극으로 이동한다. 자, 틀렸죠? 자력선은 외부에서는 N에서 나와서 S극으로 이동하지만 자석 내부에서는 S극에서 N극으로 이동합니다. 자석은 고온이 되면 자력이 증가한다. 아니에요. 고온이 되면 자력이 감소합니다. 자석은 고온에서 자력이 감소한다. 자기력선은 고무줄과 같은 장력이 존재한다.
맞습니다. 자기력선에는 잡아당겨진 고무줄과 같이 스스로 줄어들려고 하는 장력이 있다. 자기력선에는 고무줄과 같은 장력이 존재한다. O. 자력선은 자성체는 투과하고 비자성체는 투과하지 못한다. 자, 자력선은 비자성체를 투과합니다. 투과하지 못한다. 틀렸다. 옳은 것은 자력선에 고무줄과 같은 장력 존재한다. 두 개의 서로 다른 금속의 접속점에 온도차를 주어서 열기전력이 생기는 현상. 자, 전류를 흘리면 열이 발생하는 것은 펠티에 효과. 반대로 온도차를 주면 기전력이 발생한다. 제벡 효과죠. 두 개 서로 다른 금속의 접속점에 온도차를 주면 열기전력이 생기는 현상, 제벡 효과다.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서 전류의 방향을 나타내는 손가락은, 자, 한번 해보면 되죠. 왼손 법칙은 전동기의 원리. 자기장 안에서 전류를 흘리면 힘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자기장의 방향은 검지 방향, 전류의 방향은 중지 방향이죠. 그랬을 때 엄지 방향으로 힘이 작용한다. 그게 플레밍의 왼손 법칙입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은 중지 방향이다. 다음 중 자석의 일반적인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N극과 S극이 있다. 맞죠? 자력선은 N극에서 나와서 S극으로 향한다. 자력이 강할수록 자기력 선수가 많다. 맞고요. 자석은 고온이 되면 자력이 증가한다. 고온이 되면 자력이 감소한다고 했습니다. 4번이 틀렸다. 자석은 고온이 되면 자력이 감소한다. 비정현파의 실효값을 나타낸 것은, 자, 지난 시간에 나왔던 문제죠. 제일 긴 거 찾아라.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입니다. 제곱의 합의 루트를 씌워준 거다. 비정현파의 실효값은 각 고조파의 실효값의 제곱의 합의 제곱근이다. 다음 중 상자성체는 상자성체 비투자율이 1보다 약간 큰 거죠. 알마텅 백주산이 있다. 상자성체에는 알마텅 백주산이, 알루미늄, 마그네슘, 텅스텐, 백금, 주석, 산소, 이리듐, 공기 등이 있습니다. 알마텅 백주산이. 강자성체는 니코철망 있죠? 니코가 철망이냐? 강자성체 니코철망, 니켈, 코발트, 철, 망간, 규소 등이 강자성체입니다. 상자성체에는 알마텅 백주산이, 텅스텐이네요. 니켈, 철, 코발트는 강자성체다. 정전기 발생을 방지하는 대책으로 틀린 것은 배관 내의 액체 흐름 속도를 제한한다. 대전 방지제를 사용한다. 접지 및 보호구를 착용한다. 다 정전기 발생 방지책 맞고요. 대기의 습도를 30% 이하로 해서 건조하게 유지한다. 자, 정전기는 건조하면 더 잘 발생합니다. 우리가 경험으로 알 수 있다. 정전기는 건조한 대기에서 더 잘 발생한다. 저항의 병렬 접속에서 합성 저항을 구하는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합성 저항은 병렬일 때 역수의 합으로 구한다고 했죠. 저항값의 역수에 대한 합을 구하고 다시 그 역수를 취하면 된다. 자, 저항의 병렬 연결 R0분의 1은 R1분의 1 더하기 R2분의 1 더하기 R3분의 1 쭉쭉쭉쭉 역수를 다 더한 다음에 다시 그 역수를 취하면 된다. 자, N형 반도체에서 주반송자는 어느 것인가? N주전자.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N형 반도체의 주반송자는 전자다. N주전자, N주전자, N형 주전자. N형 반도체의 주반송자는 전자고 P형 반도체의 주반송자는 정공입니다. 요거까지 N주전자 요것만 외우면 되겠죠. P형 반도체의 주반송자는 정공, N형 반도체의 주반송자는 전자다. 자, 비오사바르 법칙과 가장 관계가 깊은 것은, 자, 비오사바르 법칙은 전류와 자기장의 세기가 비례한다는 법칙이에요. 비오사바르 법칙은 전류가 생성하는 자기장의 방향이 전류 방향에 수직으로 작용하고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 크기에 비례하며 도선으로부터 거리 제곱의 자기장의 세기가 반비례한다는 법칙입니다. 전류가 만든 짜장 세기와 관계가 깊다. 자, 공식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는데요. 전류가 생성하는 자기장의 세기는 전류 크기에 비례하고 도선으로부터 거리 R의 제곱에 반비례한다. 전류가 만드는 짜장 세기에 관한 공식이 비오사바르 법칙과 가장 관계가 깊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다음은 정전 흡입력에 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자, 정전 흡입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자, 요게 맞습니다. 정전 흡입력 공식은 F는 D분의 W, D는 극판 간격, W는 축적되는 에너지인데요. 요 에너지는 다시 극판 면적과 전압이 들어간 식으로 바꿀 수 있고, 여기서 알 수 있듯이 정전 흡입력은 전압 제곱에 비례합니다. 정전 흡입력은 전압의 제곱에 비례한다. 극판 간격 D에는 반비례하고요. 극판 면적의 제곱이 아니라 그냥 비례하죠. 정전 흡입력은 쿨롱의 법칙으로 구할 수 없어요. 쿨롱의 법칙은 두 전하 간에 작용하는 힘을 설명하지 정전 흡입력을 설명할 수 없다. 자, 요 공식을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지만 외우기가 힘들기 때문에 답을 외워서 똑같이 나올 때를 노려야 됩니다. 정전 흡입력 나왔다. 전압 제곱에 비례한다. 요게 정답입니다. 자, 이상입니다. 전기기능사 필기 교재와 함께 정답만 빠르게 훑어보는 비계산문제 파트는 여기까지였습니다. 파이팅혼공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계산문제 파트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